입력 이천십구 점 영육 이십이 시 십일 분 스포츠조선 이윤아 기자, 장동민이 원주에 지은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대저택을 공개했다. 육 일 방송한 SBS 미운 우리 새끼에는 가수 겸 방송인 이상민이 원주에 있는 장동민의 저택을 찾는 모습이 전파됐다. 이상민은 장동민의 드넓은 삼 층 집을 보며 너 성공했구나라고 감탄했다. 장동민은 지하의 피씨방 골프 연습실 게스트룸을 포함해 방 열 개로 구성된 대저택을 구경시켜줬다. 이상민은 넌 그렇게 보석 때문에 힘들어했는데 어떻게 해서 이런 대저택을 만들게 된 거야 라고 물었다. 이에 장동민은 그게 십 년 전 일이다. 난 삼십 대를 일만 하느라 여행 한 번 가본 적이 없다. 형은 일 년에 한 번씩 날 위해 하지 않나. 난 그런 것 한 번도 없었다. 열심히 살았다. 고 말했다. 이를 지켜보던 스튜디오에서 서장훈은 장동민 씨가 예전에 보석 사기로 힘든 시기를 겪었다고 전했고, 신동엽은 동민이가 사람들 불러서 챙기고 놀고 하는 걸 좋아한다. 그래서 전원주택을 지어놓고 사람들을 불러 서 먹이고 재우고 잘 챙긴다고 전했다. 또한 가족을 위해 서도 헌신적이다. 지금 누나가 너무 많이 아프시다. 아픈 누나를 위해서 모든 걸 결정했다. 저 집도 누나가 나중에 와서 휠체어를 밀 수 있게 턱을 다 없앤 것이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나를 위해서 살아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원주 라이프 전원 생활을 하게 됐다. 그렇지 않으면 자기가 무너질 것 같았다고 하더라고 상세히 말했다. 장동민은 내가 열심히 쉬지도 못하고 사는데 진짜 원하는 게 뭘까 생각했을 때 궁극적으로 전원 생활을 원하고 있었다며 전원에서 살면서 사람들이 집에 놀러오는 걸 좋아하니까 사람들이 진짜 잘 쉬었다 간다. 다음 주에 또 올게라고 말해주는 게 좋다. 좀 더 있다가 하다간 칠, 영살 돼도 못하겠더라. 사십 대에 하고 싶은 걸 해보자 해서 결심한 것이다. 하고 나니까 너무 뿌듯하고 좋다고 행복해했다.
이날 이상민은 장동민이 마당에 만들고 싶어하는 가마솥 아궁이를 만들어주기 위해 출동했다. 이상민은 능숙하게 시멘트를 섞으면서 예전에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 년에 형이 연예계 생활은 못하고 돈을 벌어야 했을 때 인테리어 감리 일을 했다며 사람들이 감각이 있다고 해서 하게 됐다. 그때 많은 사람들을 만났다. 목수 아저씨들도 친해졌고 소파 사장님하고도 절친이 됐다. 그때 내가 정말 아이디어만 이 줬다며 허세를 부렸다. 이상민은 피자 화덕하고 아궁이 두 개를 설치하자며 피자 화덕 자리에 벽돌을 쌓기 시작했다. 군가이버의 노련한 솜씨가 드러났다. 엄마들은 어떻게 저렇게 잘할까라며 허세를 부려도 밉지가 않다고 애정어린 눈으로 지켜봤다. 이상민은 지금 일월 사일 집주인인 채무자가 내 방회의 나머지 부분을 세를 주고 싶어 한다며 지금 부엌이 없어질 위기에 처했다고 말했다. 이에 장동민은 왜 그 말이 동민아 너네 집에서 살면 안 돼? 라고 들리지? 라고 물었고 이상민은 내가 너네 집에서 불편해서 어떻게 사냐. 단돈 오만 원이라도 주고 살 아야 편하다고 말했다. 이에 장동민은 오만 원은 안 된다 고 단호히 말해 웃음을 안겼다. 장동